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운중 1학년 내신 대비를 맡게 된 김재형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서운중 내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목차입니다. 처음에는 2024년 기출 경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이 기출 경향을 토대로 어떤 내신 문제가 중점적으로 출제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고, 세 번째는 따라서 어떻게 시험을 대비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네 번째로 대표 유형에 대해서 살펴봄으로써 감을 잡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KNS에서 이 네 가지를 토대로 어떻게 내신 프로그램이 운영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운중학교 2024년 기출 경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운중학교의 내신의 특징은 주관식이 없습니다. 지난번까지 다 객관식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객관식으로 출제가 됐다고 하면 문제가 쉬울 것이다 라는 선입견이 존재하거든요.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객관식만으로도 충분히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걸 서운중학교는 항상 보여주고 있습니다. 객관식을 보면 대화문에서는 한 문제가 나왔고 난이도는 하입니다. 쉽다는 얘기죠. 어휘 문제는 교과서에서 4개, 그리고 외부 지문에서 3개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주목을 좀 하시면 외부 지문에서 문제가 어휘와 문법과 독해가 나왔는데 어려운 문제는 전부 이 세 가지에서 나왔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작은 한 문제가 나왔는데요. 영작은 서술형으로 영작을 하는 게 아니라 1번부터 5번까지 선지에 올바르게 영작된 것을 골라라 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작을 할 수는 있어야겠죠. 그 중에서 가장 적합한 문장을 고르려면. 그래서 총 30문제가 객관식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영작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일정 부분 문장 구성을 할 줄 알면 사실 쉽게 맞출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영작은 조금의 연습을 통해서 실수를 방지하는 데 중점을 두어야 하겠고, 나머지 독해와 문법 그리고 어휘가 가장 큰 문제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외부 지문이 40%가 출제된다는 것입니다. 외부 지문이라고 함은 학교에서 교과서 본문 이외에 엄청나게 긴 독해 지문이 써있는 학교 프린트를 줄 경우에 저희가 외부 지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외부 지문은 학교 지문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렵기도 하고 문장이 조금 더 길고 그리고 문법도 좀 많고 그렇습니다. 따라서 외부 지문 40%라는 건 교과서만 충실하게 공부했을 때 되느냐 안 되느냐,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외부 지문은 교과서 지문보다 조금 어려운 지문이기 때문에 독해력이 평소에 없다 하는 학생들은 매우 시험에서 난항을 겪게 될 것이다 를 의미하는 것이죠.
퍼센트를 보면 문법이 37%인데 문법은 어렵다기보다는 광범위한 게 문제입니다. 요것은 제가 뒤에 가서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휘 문제가 23%, 그리고 독해 문제가 34%. 어휘와 독해를 합쳐서 어휘도 그렇고 독해도 그렇고 문맥을 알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어휘 문제와 독해 문제는 모두 독해력이 요구된다고 볼 수 있겠으며 57%에 달하는 문제가 독해력, 문맥을 보는 사고력에 달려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운중도 역시 미래엔으로 교재가 바뀌었기 때문에 지난 기출과 대비해서 동일한 교과서를 가지고 출제된 기출문제는 기대하기가 어렵겠죠. 따라서 이번에 새로운 교과서를 가지고 어떻게 잘 출제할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분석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운중의 기출 경향 중에서 가장 특이한 점은 외부 지문의 비율이 매우 높다라는 것입니다. 외부 지문이 45%가 된다는 건 교과서 외에 정말 공부해야 될 시험 범위가 많이 늘어난다는 것인데요. 그러면 시험 범위가 보통 두 과가 들어가고 거기에 외부 지문이 저번에 4개가 들어갔고 원어민 지문이 5개가 들어갔습니다. 원어민 지문에서 문법이 나오지는 않지만 원어민 지문에서 표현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엔 이 모든 것을 암기 수준으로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서운중은 시험 범위가 매우 넓어서 고득점 맞기 힘들다. 요 점을 명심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운중 내신의 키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외부 지문이 40%가 나온다는 건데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외부 지문이 많다는 건 시험 범위가 많다는 걸 얘기하고요. 외부 지문이 많다는 건 암기하기 힘들다는 걸 말한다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수능형 문제로 출제가 되는데 외부 지문을 가지고 어법 문제도 출제가 돼요. 근데 어법 문제 말고 독해 문제는 어떻게 될 것이냐? 보통 수능에 나오는 빈칸 추론이나 그리고 순서 삽입, 문장 삽입 이런 문제들이 출제가 된다는 말이죠. 복잡한 시험 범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암기가 필요합니다. 시험 범위가 넓고 암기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조금 다른 얘기를 해요. 시간이 없습니다. 프린트가 한 달 전에 나와서 교과서처럼 범위를 유추하고 암기하는데 충분한 시간이 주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학교 프린트, 외부 지문이 나오는 학교 프린트는 일주일 전에도 나옵니다. 따라서 암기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게다가 문제가 선생님께서 암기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셔도 사실 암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봤을 때 자연스러운 어휘도 오답 처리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주요 표현은 암기를 해야 된다는 말과 동일합니다. 다 통으로 암기하지 못해도 주요 표현은 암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교과서 외 문법 출제라는 얘기는 선생님 외부 지문 얘기를 왜 또 하시나요? 여기서는 외부 지문의 독해력을 말씀드린 부분이고, 여기서는 외부 지문에서도 문법이 출제될 수 있다는 얘기죠. 외부 지문에서 문법이 출제되려면 교과서에 있는 메인 테마 문법이 아닌 외부 지문에서 나온 문법이 출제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보통 시험 공부할 때 교과서 5, 6과에 나온 메인 테마 문법만 공부한다면 서운중학교는 외부 지문에 나온 모든 문법의 종류를 다 꼼꼼하게 살펴봐야 한다는 말이 되겠죠. 이렇게 광범위하기 때문에 가장 대비하기 까다로운 서운중학교의 시험 문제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대화문을 보면 사실 준비를 할 필요가 별로 없을 정도로 출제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대화문은 의미를 아는 정도로 넘어가는 게 이번 시험에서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휘 문제, 외부 자료에서 문맥에 따른 어휘를 집어넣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받는 즉시 파악하고 암기한다라는 걸 철칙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문법 부분은 외부 지문에 있는 문법 사항을 모두 한 문장 한 문장 완벽히 분석해야 하겠고, 여기 시험 범위와 관련 없는 문법 사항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메인 테마와 관련 없는 문법 사항까지 이게 시험에 나오겠어? 라고 생각하지 말고 모두 파악한 다음 반복 학습하는 것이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독해 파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지문을 읽고 분석하는 능력 향상. 외부 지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독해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독해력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 보는 지문도 보고 이해할 수 있으면 외부 지문 대비에 아주 좋겠죠. 따라서 모의고사 수준의 지문을 활용해서 처음 보는 지문도 빨리 문맥을 파악할 수 있게 하는 연습을 시험 기간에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작은요, 한 문제가 출제돼서 중요성이 그렇게 높거나 어렵다라고 말씀드리진 않았어요. 하지만 신경을 쓰지 않는 순간 영작 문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영작 문제가 어디서 나올지 외부 지문을 받자마자, 교과서는 당연히 철저하게 분석하고 외부 지문을 받자마자 영작 후보가 될 수 있는 문장들을 철저히 분석해서 암기를 다 하지는 못하지만 최소 3번 이상 정독하고 시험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서운중 대표 유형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이 엄밀히 얘기하면 퓨전이 더 많이 쓰이는 표현이지만 아이들은 5번도 되게 헷갈려 했습니다. 그리고 매운 거냐, 김치찌개는 짤 수도 있기 때문에 salty, 이 맨 마지막에 오타인데 죄송합니다. salty예요. salty하고 spicy하고 바꿔 쓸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다양한 추측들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에 오답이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이 주요 단어들에 대해서 프린트에 나온 대로 주요 단어는 암기하고 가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헷갈릴 수 있지만 자기만의 상상력으로 풀어서는 안 되고 지문에 나왔던 것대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교훈을 주는 문제죠. 22번은 아주 쉬운 문제이지만 24번은 지문에서 어법의 옳지 않음을 찾아내는 문제인데, 이 지문이 외부 지문이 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외부 지문의 지문 안에서 어법상 옳지 않은 문장을 골라내게 됩니다. 밑줄이 쳐져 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문장의 흐름을 잘못 타고 가다 보면 분명히 오류를 발견하지 못하고 틀릴 수 있는 유형입니다. 따라서 외부 지문이든 교과서든 지문 안에서 문맥을 타고 어법 문제가 나오는 케이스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11번 문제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이라는 최상급이 나왔는데, 그거 올바른 최상급의 형태만 잘 써야 되는 것이 아니라 최상급 뒤에 나와 있는 범위가 잘 주어져 있는지까지 판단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아이들이 앞에서 최상급 올바른 형태니까 넘어가야지, 뒤에는 어떤 범위가 정확하게 주어졌는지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12번 문제 같은 경우는 함축된 의미를 추론을 해야 하는 거죠. 단어가 그 자체로 설명을 한다 라는 얘기는 단어가 이미 단어를 보자마자 그 의미를 알 수 있다는 의미, 단어는 그 자체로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맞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아이들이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요. 특히 4번과 혼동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어진 문장의 함축 의미를 추론하는 독해 능력이 필요한 문제였습니다. KNS 내신 대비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운중 월금 화목반이 모두 개설되어 있고요. 시간은 5시에서 7시까지 진행을 합니다. 출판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뀌었고요. 미래엔으로. 회차는 서운중이 상당히 빠른 시험을 보기 때문에 6회에서 1회 직전 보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개강일은 월금반은 9월 1일, 화목반은 9월 2일에 하게 됩니다. KNS는 KNS만의 특장점이 있는 내신 필수 자료를 토대로 아이들이 내신에 대해서 감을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것을 시험 때까지 잊어먹지 않도록 확실히 이해했는지 확실히 외웠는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 리뷰 테스트를 매일 실시하고 있습니다.
모의고사는 한 주에 한 번씩 볼 예정인데요. 실전과 같은 문제들로 자기가 이 중간고사 대비에 어느 시점까지 와 있는지를 스스로 테스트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이 되겠습니다. 암기는 가장 중요하죠. 암기에서 서운중학교가 걱정되는 부분은 외부 지문이 너무 많이 나온다는 것인데, 외부 지문 같은 경우는 주요 포인트만 암기할 수 있도록 노력해서 거기에서 시험 문제가 나왔을 경우 정답을 맞도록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1회차 때는 전년도에 기출분석이라는 게 교과서가 바뀌어서 의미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문제를 내는 스타일 자체는 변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전에 교과서가 달라졌어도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내는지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좀 알려주고 진도 나가고요. 암기 테스트 시키고, 2, 3회차와 4, 6회차의 차이를 보시면 2, 3회차 때까지 모든 진도를 다 나가서 교과서에 관련한 부분은 여기서 전부 완료를 짓겠다, 요런 얘기고요. 4, 6회차는 진도에서 외부 지문 분석으로 바뀝니다. 요 1주차에서 2주차, 3주차로 넘어오는 시점에 아이들이 학교에서 계속 프린트를 받아가지고 오면 그 모든 것들을 분석해서 4, 6회차의 완전 분석을 통해서, 그리고 빈칸이라고 써있는 부분은 완전히 다 암기할 수 있는 시간이 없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주요 부분에 빈칸으로 아이들이 잘 채워넣을 수 있는지 끊임없이 테스트하고 리뷰 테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기를 못한 학생들은 계속해서 미통과 학생이 남아서 과제를 수행할 수 있도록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직전 보강은 암기 테스트 전 범위에 대한 암기 테스트, 최다 오답 문제를 리뷰하고 실제로 중간고사 본다고 생각하고 마지막 시뮬레이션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신을 진짜 실력으로 하는 KNS와 함께 좋은 내신 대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